제 o r 장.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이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d a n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베 n 수치를 당하며. 무로다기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을 잃어버린 양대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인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빌론 가운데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순념소같이 하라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빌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어를 버리고 쳐서 정목할 것이라 그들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탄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나의 소유를 노략하는 자여 너희가 즐거워하며 기뻐하고 타작하는 송아지같이 발꿈을 부르며 군마같이 우는도다. 그러므로 너희의 어머니가 큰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를 낳은 자가 치욕을 당하리라. 보라. 그가 나라들 가운데의 마지막과 광야와 마른 땅과 거친 계곡이 될 것이며. 여호와의 진노로 말미암아 주민이 없어 완전히 황무지가 될 것이라. 파벨로를 지나가는 자마다 그 모든 재난에 놀라며 탄식하리로다. 파벨로를 둘러 대열을 버리고 화를 당기는 모든 자여, 화살을 아끼지 말고 쏘라. 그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습니다. 그 주위에서 고함을 지르리로다. 그가 항복하였고, 그 요새는 무너졌고, 그 성벽은 허물어졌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내리시는 보복이라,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는 도다. 파종하는 자와 추수 띠의 낫을 잡은 자를 바벨론에서 끊어버리라. 사람들이 그 압박하는 칼을 두려워하여, 밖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고향으로 도망하리라 이스라엘은 흩어진 양이라 사자들이 그를 따르도다 처음에는 아수르 왕이 먹었고 다음에는 바벨론에 넘어간 네살왕이 그의 뼈를 꺾도다 그러므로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와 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아스르의 왕을 벌한 것 같이 바빌론의 왕과 그 땅을 벌하고 이스라엘을 다시 그의 목장으로 돌아가게 하리니 그가 갈밀과 바산에서 양을 들을 것이며 그의 마음이 에브라임과 길라산에서 반족하리라 그날 그때에는 이스라엘의 죄악을 찾을지라도 없겠고 유다의 죄를 찾을지라도 찾아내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남긴 자를 용서할 것입니다 너희는 올라가서 우라다임의 땅을 치며 두 곳의 주민을 쳐서 인멸하되 내가 너에게 명령한 대로 다 하라. 그 땅에 싸움의 소리와 큰 파멸이 있으리라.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의 황무지가 되었는고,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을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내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병이창을 열고 분노의 무기를 꺼내면 주만군의 여호와께서 갈대아 사람의 땅에 행할 일이 있습니다 먼 곳에 있는 너희는 와서 그를 치고 그의 곳가를 열고 그것을 곡식 더미처럼 쌓아올려라 그를 진멸하고 남기지 말라 그의 황소를 다 죽이라. 그를 도살하려 내려 보내라. 그들에게 화이 또다. 그들의 날, 그벌 받는 때가 이르렀으미로다. 파멜론 땅에서 도피한 자의 소리여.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보복하시는 것, 그의 성전에 보복하시는 것을 선포하는 소리로다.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라 활을 당기는 자여 그 사면으로 진을 쳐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가 일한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날에 장정들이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군사들이 멸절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라니, 너의 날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으이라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그의 성읍들의 불을 지르리니, 그의 주위에 있는 것을 다 삼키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함께 학대를 받는도다 그들을 사로잡은 자는 다 그들을 붙들고 놓아주지 아니하리라 그들의 구원자는 강하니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라 반드시 그들 때문에 싸우시리니 그 땅에 평안함을 주고 바벨론 주민은 불안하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인니라 칼이 갈대아인의 위에와 바빌론 주민의 위에와 그 고관들과 지혜로운 자의 위에 떨어지리라 칼이 자라하는 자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어리석게 될 것이며 칼이 용사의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놀랄 것이며 칼이 그들의 말들과 병그들과 그들 중에 있는 여러 민족 위에 떨어지리니 그들이 여인들 같이 될 것이며 칼이 보물 위에 떨어지리니 그것이 약탈되리라 가뭄이 물 위에 내려 그것을 말리리니, 이는 그 땅이 조각한 신상의 땅이요. 그들은 무서운 것을 보고 실성하였이니라 그러므로 사막의 들짐승이 승량이와 함께 거기에 살겠고, 타주도 그 가운데에 살 것이요. 영원히 주민이 없으며 대대에 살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와 그 이웃 성읍들을 뒤엎었듯이 거기에 사는 사람이 없게 하며 그 가운데 머물러 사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하시리라. 보라, 한 민족이 북쪽에서 오고 큰 나라와 여러 왕이 충동을 받아 땅끝에서 일어나리니 그들은 활과 투창을 가진 자라, 잔인하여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그들의 목소리는 바다가 설레인 같도다. 딸 바벨론아 그들이 말을 타고 무사같이 각긴내 앞에서 대열을 갖추었도다. 바벨론의 왕이 그 소문을 듣고 손이 약하여지며 고통에 사로잡혀 해산하는 여인처럼 진통하는도다. 보라 사자가 요단의 깊은 숲에서 나타나듯이 그가 와서 견고한 조소를 칠것이라 내가 즉시 그들을 거기서 쫓아내고 택한 자를 내가 그자리에세 우리니 나와 같은 자 누구며 출떠라고 나에게 명령할 자 누구며 내 앞에 설 목자가 누구냐 그런즉 바벨론에 대한 여호와의 계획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품은 여호와의 생각을 들으라. 양떼어린 것들을 그들이 반드시 끌어가고, 그들의 초장을 황폐하게 하리니, 파벨로리 약탈당하는 소리에 땅이 진동하며, 그 푸르지집이 나라들 가운데 들리리라 하시도다 제51장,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멸망시키는 자의 심령을 부추겨 바벨론을 치고 또 나를 대적하는 자 중에 있는 자를 치되 내가 타국인을 바벨론에 보내어 기질하여 그의 땅을 비게 하리니 재난의 날에 그를 내워싸고 체리로다 화를 당기는 자를 향하며 갑옷을 입고 일어선 자를 향하여 쏘는 자는. 그의 화를 당길 것이라 그의 장정들을 불쌍히 여기지 말며 그의 군대를 전멸시켜라 무리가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질 것이요 관통상을 당한 자가 거리에 있으리라 이스라엘과 유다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일을 거역함으로 죄과가 땅에 가득하나. 예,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에게 버림받은 호랍비는 아니니라. 바벨론 가운데서 도망하여 나와서 각기 생명을 구원하고 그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끊어짐을 보지 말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보복이 때니 그에게 보복하시리라. 바벨론은 여호와의 손에 잡혀 있어. 온 세계가 취하게 하는 금잔이라 문민족이 그 포도주를 마심으로 미쳤도다. 바벨론이 갑자기 넘어져 파멸되니 이로 말미암아 울라 그 상처를 위하여 유향을 구하라 혹 나으리로다. 우리가 바벨론을 치료하려 하여도 낯이 한니 한즉 버리고 각기 고향으로 돌아가자. 그 화가 하늘에 미쳤고 궁창에 달하였음이로다. 여호와께서 우리 공의를 드러내셨으니 오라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일을 선포하자. 화살을 갈며 둥근 방패를 준비하라. 여호와께서 메대 왕들의 마음을 부추기사 바벨론을 멸하기로 뜻하시라니. 이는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것, 곧 그의 성전을 위하여 보복하시는 것이라. 바벨론 성벽을 향하여 긴발을 세우고 튼튼히 지키며 파수꾼을 세우며 복병을 매복시켜 방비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 주민에 대하여 말씀하신 대로 계획하시고 행하시므로다. 많은 물가에 살면서 재물이 많은 자여. 내 재물의 한계 곧내 끝이 왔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자기의 목숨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진실로 사람을 메뚜기 같이 네게 가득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를 향하여 환성을 높이리라 여호와께서 그의 능력으로 땅을 지으셨고 그의 지혜로 세계를 세우셨고 그의 명절로 하늘들을 펴셨으며 그가 목소리를 내신즉 하늘에 많은 물이 생기나니 그는 땅 끝에서 구름이 오르게 하시며 비를 위하여 번개를 치게 하시며 그의 콧간에서 바람을 내시거늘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장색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습니다. 그 것들은 헛된 것이요 조롱거리이니 직벌하시는 때에 멸망할 것이나 야곱의 분기선 그와 같이 아니 하시니 그는 만물을 지으신 분이요 이스라엘은 그의 소유인 집하라 그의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의 절대 곧무기라 나는 네가 나라들을 분쇄하며 네가 국가들을 미어라며 네가 말과 기마병을 분쇄하며 네가 병과와 병거대를 부수며 네가 남자와 여자를 분쇄하며 네가 노년과 유년을 분쇄하며 네가 청년과 천녀을 분쇄하며 네가 목자와 그 양떼를 분쇄하며 네가 농부와 그멍에소를 분쇄하며 네가 도백과 태수들을 분쇄하도록 하리로다 너희 눈앞에서 그들이 시원해서 모든 악을 행한 대로 내가 바빌론과 갈대아 모든 주민에게 갚으리라 온 세계를 멸하는 멸망에 사나 보라 나는 네 원수라 나의 손을 네 위에 펴서 너를 바위에서 굴리고 너로 불탄산이 되게 할 것이니 사람이 내게서 짐 모퉁이 똘이나 기초 돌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영원히 황무지가 될 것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땅에 깃발을 세우며 나라들 가운데에 나팔을 불어서 나라들을 동원시켜 그를 치며 아라랏과 민니와 아스그라스 나라를 불러 모아 그를 치며 사무관을 세우고 그를 치되 극성스러운 메뚜기 같이 그 말들을 몰아오게 하라. 모든 성곧 메데사람의 왕들과 그 도백들과 그 모든 대수와 그 관아라는 모든 땅을 준비시켜 그를 치게 하라. 땅이 진동하며 소용돌이치라니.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여 주민이 없게 할 계획이 섰습니다 바벨론의 용사는 싸움을 그치고 그들의 요새에 머무르라 기력이 쇠하여 여인같이 되며 그들의 거처는 불타고 그 문빗장은 부러졌으며 보발꾼은 보발꾼을 맞으려고 달리며 전령은 전령을 맞으려고 달려가 바벨론의 왕에게 전하기를 그 성읍 사방이 함락되었으며 모든 나루는 빼앗겼으며 갈대밭이 불탔으며 군사들이 겁에 질렸더이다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딸 바벨론은 때가 이른 타작 마당과 같은지라 멀저나 주수 때가 이르리라 바벨론의 너부간네살 왕인 나를 먹으며 나를 멸하며 나를 빈그릇이 되게 하며 큰 뱀같이 나를 삼키며 나의 좋은 음식으로 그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내가 받은 폭행과 내 육체에 대한 학대가 바벨론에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시온 주민이 말할 것이요 내피 흘린 죄가 칼데아 주민에게로 돌아가기를 원한다고 예루살렘이 말하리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네 송사를 듣고 너를 위하여 보복하여 그의 바다를 말리며 그의 새물 말리리니 바빌론이 돌무대가 되어서 승량의 거처와 소모의 대상과 탄식거리가 되고 주민이 없으리라 그들이 다 젊은 사자같이 소리지르며 새끼 사자같이 으르릉거리며 열정이 일어날 때에 내가 연애를 베풀고 그들이 취하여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그들을 끌어내려서 어린 양과 순양과 순염소가 도살장으로 가는 것 같게 하리라. 슬프다. 세상이 함락되었도다. 온 세상에 칭찬받는 성읍이 빼앗겼도다. 슬프다. 바빌론이 나라들 가운데 황폐하였도다. 바다가 바빌론에 넘침이여 그 노도소리가 그 땅을 뒤덮었도다. 그 성읍들은 황폐하여 마른 땅과 사막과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이 되었으니 그리로 지나가는 사람이 읍도다 내가 배를 바벨론에서 바라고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끌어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몰려가지 아니하겠고 바벨론 성벽은 무너졌도다 나의 백성아 너희는 그 중에서 나와 각기 요와의 진노를 피하라 너희 마음을 나약하게 말며 이 땅에서 들리는 소문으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조문은 이 해에도 있겠고 저 해에도 있으리라 그 땅에는 강포함이 있어 다스리는 자가 다스리는 자를 서로 치리라 그러므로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바벨론의 우상들을 벌랄 것이라 그온 땅이 치욕을 당하겠고 그 죽임당할 자가 모두 그 가운데 엎드려질 것이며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기뻐 노래하리니 이는 파멸시키는 자가 북쪽에서 그에게 옵니다 바벨론이 이스라엘을 죽여 엎드렸던 같이 온 세상이 바벨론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러지리라. 칼을 피한 자들이여 멈추지 말고 걸어가라. 먼 곳에서 여호와를 생각하며 예루살렘을 너희 마음에 두라. 외국인이 여호와의 거룩한 성전에 들어가므로 우리가 책망을 들으며 수치를 당하여 모욕이 우리 얼굴을 덮었느니라. 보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그 우상들을 벌할 것이라 부상자들이 그 땅에서 한숨을 지으리라 가령 바벨론이 하늘까지 솟아오른다 하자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를 요새로 삼더라도 멸망시킬 자가 내게로부터 그들에게 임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도다 갈대아 사람의 땅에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리도다. 이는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황폐하게 하사 그큰 소리를 끊으시므로다. 원수는 많은 물 같이 그 파도가 사나우며 그 물결은 요란한 소리를 내는도다. 곧 멸망시키는 자가 바벨론에 이르렀음이라. 그 용사들이 사로잡히고 그들의 활이 꺾이도다 여호와는 보복의 하나님이시니 반드시 보응하시리로다 만군의 여호와라 일컫는 왕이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그 고관들과 지 있는 자들과 도백들과 태수들과 용사들을 취하게 하리니 그들이 영원히 잠들어 깨어나지 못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의 성벽은 회파되겠고 그 높은 문들은 불에 탈 것이며 백성들의 수고는 헛될 것이요 민족들의 수고는 불탈 것인즉 그들이 쇠잔하리라. 유다의 시드기야 왕 제4년에 마세야의 손자 미디여야의 아들 스라야가 그 왕과 함께 바벨론으로 갈때 선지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말씀을 명령하니 스라야는 평창감이더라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닥칠 모든 재난 곧 바벨론에 대하여 기록한 이 모든 말씀을 한 책에 기록하고 스라야에게 말하기를 너는 바벨론에 이르거든 삼가 이 모든 말씀을 읽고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이곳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이 땅을 멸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거기에 살지 못하게 하고 영원한 폐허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라 아니라 너는 이책 읽기를 다한 후에 책에 도를 메어 유브라데 강 속에 던지며 말하기를 바벨론이 나의 재난 때문에 이같이 몰락하여 다시 일어서지 못하리니 그들이 피폐하리라 하라 하니라. 예레미야의 말이 이에 끝나니라. 제 52장 시레기야가 왕이 오를 때에 나이가 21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하무달이라 림나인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그가 여호야김의 모든 행위를 본받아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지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과 유다에게 진노하심이 그들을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기까지 이르렀더라 시드기아가 바벨론 왕을 배반하니라 시드기아 제9년 열째 딸 열째 날에 바벨론 왕 누부간 넷살이 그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와서 그 성에 대하여 진을 치고 주위에 토성을 쌓음해 그 성이 시드기아 왕 제11년까지 포위되었더라 그해 넷째 달 9일에 성중에 기근이 심하여 그땅 백성의 양식이 떨어졌더라 그 성벽이 파괴되며 모든 군사가 밤중에 그 성에서 나가 두 성벽 사이 왕의 동산 견문길로 도망하여 갈대아인들이 그 성읍을 에워 쌌으므로 그들이 아라바 길로 가더니 갈대아 군대가 그 왕을 뒤쫓아가서 여리고 평지에서 시들기아를 따라잡으며 왕의 모든 군대가 그를 떠나 흩어진지라 그들이 왕을 서로 잡아 그를 하마땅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 왕에게로 끌고 가며 그가 시들기아를 심문하니라 바벨론 왕이 시드기어의 아들들을 그의 눈앞에서 죽이고, 또 리블라에서 유다의 모든 고관을 죽이며, 시드기어의 두 눈을 빼고 노사슬로 그를 절박하여, 바벨론 왕이 그를 바벨론으로 끌고 가서, 그가 죽는 날까지 오게 가두었더라. 바벨론의 누부가 네살 왕의 1 9제째해 다섯째 달 열째 날에, 바벨론 왕의 어전사령관 누부사라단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불사르고 예루살렘의 모든 집과 고관들의 집까지 불살랐으며 사령관을 따르는 갈디아 사람의 모든 군대가 예루살렘 사면 성벽을 헐었더라. 사령관 누구 살아다니 백성 중 가난한 자와 성중에 남아있는 백성과 바벨론 왕에게 항복한 자와 무리의 남은 자를 사로잡아 갔고 가난한 백성은 남겨두어 포도원을 관리하는 자와 농부가 되게 하였더라. 갈대야 사람은 또여호와의 성전에 두노기둥과 받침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노띠엘를 깨뜨려 그놋을 바벨론으로 가져갔고, 가마들과 부삽들과 부집개들과 주발들과 숟가락들과 섬길때에서는 모든 녹그릇을 다 가져갔고, 사령관은 잔들과 화로들과 주발들과 솥들과 촛대들과 숟가락들과 바리들, 곧 금으로 만든 물건의 금과 은으로 만든 물건의 은을 가져갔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성전을 위하여 만든 두 기둥과 한 바다와 그 바치 마래에 있는 열두 노소 곧이 모든 기구의 논무게는 헤아릴수 없었더라 그 기둥은 한 기둥의 높이가 18규빗이요 그 둘레는 12규빗이며 그 속이 비었고 그 두께는 네 손가락 두께이며 기둥 위에 논머리가 있어 그 높이가 5규빗이요 머리 사면으로 돌아가며 꾸민 망사와 석류가 다 노시며 또 다른 기둥에도 이런 모든 것과 성류가 있었더라. 그 사면에 있는 성류는 아흔여섯 개요기 기둥에 둘린 그물 위에 있는 성류는 도합이 100개이었더라. 사령관이 대제사장 스라야와 부제사장 스바냐와 성전문직이 세 사람을 사로잡고, 또 성안에서 사람을 사로잡았으니, 곧 군사를 건드린 지휘관 한 사람과, 또 성중에서 만난 왕의 내시 7명과, 군인을 감독하는 군 지휘관의 서기관 하나와 성 안에서 만난 평민 60명이라 사령관 누부사라다는 그들을 사로잡아 리블라에 있는 바벨론의 왕에게 나아가매 바벨론의 왕이 하마땅 리블라에서 다쳐죽였더라 이와 같이 유다가 사로잡혀 본국에서 떠났더라 누부간 네살이 사로잡아간 백성은 이러하니라 제7년에 유다인이 3 0 2 3명이요 누부간 네살의 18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사로잡아간 자가 832명이요 누부간 네살의 제23년에 사령관 누부사다단이 사로잡아간 유다 사람이 745명이니 그 총수가 4600명이더라 유다왕 여호야긴이 사로잡혀간 지 37년 곧 바빌론의 에윌무르닥 왕의 즉위 원년 12째 달 25째 날 그가 유다의 여호야긴 왕의 머리를 들어주었고 감옥에서 풀어주었더라 그에게 친절하게 말하고 그의 자리를 그와 함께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자리보다 높이고 그 최수의 의복을 갈아입혔고 그의 평생 동안 항상 왕의 앞에서 먹게 하였으며 그가 날마다 쓸 것을 바벨론의 왕에게서 받는 정량이 있었고 죽는 날까지 곧 총신토록 받았더라.